31화 원문에서 방천화극을 쏘아 맞추는 여봉선. 여포가 서주를 점령하자 유비는 소패에 주둔하게 되니 주객전도되었다. 원술은 오로지 유비를 제거하려는 마음으로 10만 석의 군량을 여포에게 보내고 유비와의 싸움에서 중립을 지키라고 했다. 여포는 군량을 받고 두말 없이 수락했다. 원술이 10만 대군을 거느리고 소패를 공격하니 유비는 여포에게 급한 사정을 알렸다. 여포는 원술이 자신과 유비를 각개격파하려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즉시 여포가 원술의 대장 기령과 유비를 잔치에 청하고 210보 떨어진 원문에 자신의 방천화극을 세워두었다. 여포는 자신이 활을 쏘아 방천화극의 작은 가지를 맞추면 쌍방에게 퇴각하라고 강요했다. 만약 누구라도 자신의 말을 듣지 않으면 다른 한쪽과 힘을 합쳐 싸울 것이라고 했다. 말을 마친 여포가 화살을 시위에 걸고 당겼다. 화살은 탕 하는 소리와 함께 정확하게 방천화극의 작은 가지에 명중했다. 32화 조맹덕이 위수에서 패하다. 조조는 헌제를 허도에 옮기고 권력을 독점했다. 또한 장제의 조카 장수를 정벌하러 가자 장수가 항복했다. 조조가 완성에 주둔하던 중 하루는 술에 취해 성 안에 기녀가 있는지 물었다. 조조의 조카 조안민이 조조의 뜻을 알아채고 장제의 처 추씨를 장막으로 데리고 왔다. 장수는 욕됨을 참지 못하고 가후의 계책을 세워 조조를 격파하려 했다. 장수의 군사들이 조조의 대장 전위를 죽였다. 육수로 도망하던 조조는 오른쪽 어깨에 화살을 맞았다. 이때 단지 장자 조왕만 조조를 수행했다. 두 사람이 육수를 건너 강둑을 올라섰을 때 조조가 탄 말이 눈에 화살을 맞았다. 이 말이 그림자조차 생길 틈도 없이 빠르다는 저력마다.
조조가 몸을 뒤집고 낙마하자 조왕이 급히 부축하여 자기가 탄 말을 부친에게 양보했다. 뒤따르던 조왕은 어지러이 쏘아대는 화살에 맞아 죽었다. 33화 대거 칠군을 일으키는 원공로. 수춘에 있던 원술은 손책으로부터 전국 옥새를 얻은 후 함부로 자신을 높여 스스로 황제라 칭했다. 군사를 일으켜 여포를 공격했으나 도리어 여포에게 대패했다. 게다가 수춘지방에 해마다 흉년이 들어 곡식 한 톨도 구할 수 없었다. 군량이 결핍되자 부하들은 원술에게 회수를 건너 철수하자고 권유했다. 그 이유는 첫째, 식량을 약탈하는 것이고 둘째, 조조군의 공격을 피하는 것이었다. 34화 세 장수를 회합하는 조맹덕. 허도에 있던 조조는 원술군의 사정을 탐지하고는 즉시 빈틈을 타 17만 대군을 일으켜 수춘으로 진군했다. 강동에 손책에게 연락하고 유비와 여포에게 통지한 뒤 서주에 도착했다. 세 곳의 군사가 모이자 조조는 여포를 좌군, 유비를 우군으로 삼았다. 자신은 중앙에서 대군을 거느리고 허후돈과 우금을 선봉으로 삼아 수춘성으로 달려갔다. 35화 가문화가 적의 동향을 헤아려 승리하다. 수춘을 점령한 조조에게 장수와 유표가 연합하여 허도로 진군하려 한다는 소식이 들려왔다. 조조는 급히 허도로 회군하여 헌제에게 장수를 토벌하자고 상주했다. 그리하여 양군이 교전하니 장수군이 대패했다. 장수가 성문을 굳게 닫고 나오질 않자 조조가 성을 포위하고 며칠을 관망했다. 장수의 모사 가후가 조조의 성동격서 계책을 간파하고 장수에게 장계 취계를 써 조조를 죽이자고 했다.